야, 쟤들 뭔 얘기를 저렇게 오래 하냐? 어? 좀 수상하지 않냐?
수상이 뭐가? 할 얘기가 있나 보지.
야, 네 사촌 여동생이 말이야, 어? 그 야심한 밤에 늑대 같은 놈이랑 저렇게 단둘이 얘기하고 있는데 넌 아무렇지도 않냐, 어?
뭐 이상해야 되냐?
에이씨. 아, 그럼 이상해야지. 나처럼 믿음직하고 똑바른 애가 아닌데 저놈은. 아씨.
은퇴? 그건 경솔했네, 오빠가. 오빠 경기하는 거 봤어. 그렇게 좋아하는데 은퇴? 치, 절대 안 그만둘 것처럼 타던데 뭐. 나도 원래 운동했었어. 피겨. 다쳐서 그만뒀는데 가끔 그때 생각해. 좋아하는 걸 그만둔다는 거, 하고 싶어도 못한다는 거 되게 슬픈 거야. 근데 오빠는 그 좋아하는 쇼트를 스스로 그만두겠다고? 아빠한테 보여주려고? 하지 마, 그런 짓.
어른처럼 말한다.
그랬나? 미안. 암튼 운동 그만두는 건 아니라고 봐, 난.
너한테 그런 충고까지 듣고 이건 내가 정말 실수했네. 하, 그래도 독립은 할 거다.
독립?
야, 근데 쟤는 왜 가?
응? 집 구한다잖아.
아, 그니까 왜 니네 집으로 가냐고.
음, 우리 엄마한테 물어보러?
아니, 그럼 부동산 가면 되지.
그러네. 그럼 밥 먹으러? 아, 몰라. 배고파. 오늘 엄마가 뭐 해놓으셨을까? 야, 근데 넌 언제까지 우리 집에 있을 거야?
왜, 싫으냐? 기숙사 정해지면 바로 갈 거야.
에이, 너 그렇대. 그냥 궁금하니까 물어본 거지.
봐봐, 넌 붙어있는 거 아니야? 야, 니 좀 어떻게 좀 해봐, 빨리.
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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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 니들. 아, 떨어져. 어. 그치?